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4경주 1200m 질주를 시작한 8마리입니다. 가장 끝에 있는 운주 챌린지 다실바 기수와 함께 치고 나오지만 안쪽에 있는 4번 천하건강, 3번 스페셜메이트, 1번 남해여걸이 선두권 그룹을 형성하고 직직선주로 달립니다. 안쪽에 1번 남해여걸 김혜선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3번 스페셜메이트 역시 최상현 기수와 처음으로 맞추는 호흡. 그 뒤에는 4번 천하건강이 최시대 기수와 따라가고 2번 드림마 우에다 기수 가장 안쪽에 위치하고 가운데 5번 트로피웨어 그리고 8번 운주 챌린지, 그 뒤를 7번 한남퀸과 유광희 기수, 가장 뒤쪽에 6번 마이티로비와 모준호 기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곡선주로에서 1번 남해여걸이 앞섭니다. 남해여걸 뒤에는 4번 천하건강과 3번 스페셜메이트, 안쪽에 2번 드림마까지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세 마리의 선두 싸움. 1번 남해여걸이 가운데, 안쪽에는 2번 드림마와 우에다 기수, 바깥쪽에는 4번 천하건강과 최시대 기수가 있지만 뒤쪽에서 안쪽에 있는 7번 한남퀸 그리고 바깥쪽에 5번 트로피웨어도 이 싸움에 합류합니다. 남해여걸 김혜선 기수와 살짝 앞서 있습니다. 하지만 바깥쪽에 있는 5번 트로피웨어 걸음도 만만치 않습니다. 먼로 기수와 함께하는 트로피웨어, 5번 트로피웨어, 1번 남해여걸, 트로피웨어의 역전, 그리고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5번 트로피웨어 그리고 1번 남해여걸, 2번 드림마와 4번 천하건강, 트로피웨어와 먼로 기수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봤습니다. 트로피웨어 처음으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순간입니다. 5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트로피웨어 24주 만에 복귀전에서 첫 승을 따냅니다. 막판 역전에 성공해서 선두 빼앗아냈고 결승선 가장 먼저 터치했습니다. 5번 트로피웨어, 1번 남해여걸, 그리고 각축전이었던 3위권은 4번 천하건강이 먼저 통과합니다. 5번.